5호 태풍 독수리는 오늘 추가적으로 더욱 발달하여 눈을 깨끗이 크게 뚫은 뒤 끝내 130km의 슈퍼태풍으로 전성기를 맞았습니다. 슈퍼태풍의 바람세기는 초당 70m, 강풍력이 1000km로 한반도를 덮고도 남는 크기입니다. 중국 내륙을 따라 북진하면서도 하루 동안 태풍의 세력을 잃지 않고 유지한다는 것은 독수리가 얼마나 강한 태풍인지를 알 수 있으며 슈퍼태풍 상태의 에너지로 중국에 큰 피해를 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눈벽 대체순환이 시작되었고 그에 따라 태풍의 눈벽이 대체될 동안은 계속해서 약화되겠고 그 후에도 추가적인 발달을 기대하기는 어려운 상황입니다. 필리핀 루손섬은 이미 강풍역 안에 들어간 상태이며 향후 12시간 후까지 강풍이 피크를 찍을 것으로 보입니다. 대만 역시 간접 영향권에 들었으며 목요일 새벽부터 금요일까지 피크를 찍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중국 동남부도 그 후로 남쪽 섬부터 차례대로 영향을 받을 것인데 샨샤댐이 있는 위치로 지나가고 지읒 있어 매우 위험한 상황입니다. 4일 후면 중국 내륙에서 열대저기압으로 약화되겠으나 그 뒤로 6호 태풍 카눈이 태풍의 길을 따라 올라오고 있어 엎친 데 덮친 상황입니다. 다음 주에는 태풍이 2개 발생하고 그 후로 2개가 더 대기 중입니다.